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협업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무풍승지마을과 무주반디팜의 성공적인 협업 이야기입니다. 무주반디팜은 산림청 지정 산림전문교육기관으로 탄소중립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테마별 공동체 정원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무주반디팜은 무풍승지마을의 다양한 시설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요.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오전 행사를 마친 일행들은 점심 식사를 무풍승지 샹그릴라 레스토랑에서 가졌습니다. 이곳은 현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건축물로 탁 트인 시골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멋진 장소입니다. 전문가의 손으로 만들어진 특별한 식사는 정말 감동적이었고 사람들은 끝없는 이야기를 나누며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합니다. 오후 행사는 무풍승지 방문자센터 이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 세미나실은 성인 최대 백 명, 아동 최대 백이십 명까지 수용 가능한 다목적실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영화 감상, 레크레이션, 친목 모임 등 여러 가지 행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무주 반디팜은 무풍승지마을의 우수한 시설을 통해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었고, 무풍승지마을은 이를 통해 시설 이용료와 식사 판매로 매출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 협업을 통해 양 기관은 서로의 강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상호 성장을 도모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무풍승지마을 관계자는 무주 반디팜과의 협력을 통해 우리의 시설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활용될 수 있어 기쁘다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무풍승지마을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협력 사례는 지역 사회 내에서의 상호 지원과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무풍승지마을과 무주 반디팜의 지속적인 협력과 발전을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